I love you and me, dancing in the moonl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어 디자이너 크리스탈입니다. 제니님의 스타일링을 셀프 스타일링으로 한번 시연해 보려고 하는데, 이번에 제니님께서 You and Me라는 신곡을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요. 앨범 컨셉 사진을 보니까 세일러문 컨셉으로 사진을 찍어서 눈에 딱 튀더라고요. 감히 그 스타일링을 한번 따라해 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제니님의 세일러문 컨셉 스타일링의 특징은 양갈래를 묶은 부분에 따서 볼륨감을 준 느낌으로 발랄함을 강조한 스타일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는 제니님처럼 묶었을 때 예쁜 두상을 갖기 위해서 헤드스파7의 블루밍 매직 볼륨 픽서를 전체적으로 두피에 도포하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밍 매직 볼륨 픽서 같은 경우에는 끈적이거나 뭉침이 없어가지고 모발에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주셔도 전혀 무방하거든요. 이제 양갈래로 묶어줄 건데 왼쪽, 오른쪽 양쪽을 반반으로 나눠주신 다음에 저는 이 지점에다가 묶어줄 거거든요. 이 지점 왼쪽 먼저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랑 손을 사용해서 천천히 올려주면서 묶어주시면 되는데, 삐져나온 잔머리도 볼륨 픽서를 사용해서 정돈을 해주시고 그 다음 오른쪽도 한번 묶어보도록 할게요. 왼쪽에 기준점이 잡혀있기 때문에 오른쪽도 양쪽 높이가 맞는지 지점을 잘 확인을 해서 양쪽 높이에 맞게 묶어줬다면 이 한 가닥을 먼저 가져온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많이 하셨던 세 가닥 닦기로 따주시면 됩니다. 앞머리가 굉장히 많이 튀어나오는데 볼륨 픽서를 미리 사용한 탓에 깔끔하고 짱짱하게 머리를 따을 수가 있어요. 끝까지 다 따았다면 전체적으로 블루밍 매직을 다시 도포를 해주시고 부분을 가볍게 묶어주시고 여기 묶은 위치에 맞게 돌돌 감싸서 핀으로 살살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 나머지 부분들도 핀을 사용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고정을 한 마지막 핀이 들어간 부분에 블루밍 매직을 가까이서 분사를 시켜주면 고정력도 짱짱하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오른쪽도 왼쪽과 동일한 방법으로 스타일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니 씨는 앞머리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잔머리들도 블루밍 매직을 사용해서 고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제니 스타일링 완성입니다. 어때요? 참 간단하고 쉽죠? 다음번엔 어떤 헤어스타일링을 도전해볼까요? 원하시는 헤어스타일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You now look at me. Are you ever, ever gonna find someone like this?